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현관과 거실에서 같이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는 3로 스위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3로 스위치만 해결하면 집 전체의 스위치를 스마트 스위치로 바꾸게 되는 거죠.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주방을 가로지르는 그 복도 쪽에 매입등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요걸로도 껐다 켤 수 있고 요걸로도 껐다 켤 수 있는 게 3로 스위치라고 하는 겁니다. 일반 스위치, 3로 스위치가 똑같아 보이지만 스위치 뒤에 회로를 보면 요거는 그냥 요렇게 요렇게만 되어 있어요. 얘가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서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걸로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3로 스위치는 요렇게 요렇게 그려져 있어요. 전기가 이렇게 켜졌다가 또 끄면은 다시 이렇게 켜지는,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되었다가 이렇게 연결되는 게 요거를 이제 3로 스위치라고 합니다. 3로 스위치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간단한 방법은 스마트 매립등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것은 스위치는 가만히 두고 등만 스마트 매립등으로 바꾸는 거죠. 스마트 매립등이 없을 경우에 등에다가 콘센트 모듈을 각각 달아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스위치를 아예 꺼버렸을 경우에는 스마트폰으로 작동을 시킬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한쪽에만 스마트 스위치를 다는 겁니다. 반대쪽은 죽여버리는 거죠. 대신 반대쪽에다가 스마트 버튼을 달아놓거나 아니면 그냥 스마트폰으로 껐다 켜는 방법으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현관 쪽에 핫라인이 내려옵니다. 이쪽에는 연락선 L1이라고 할까요? L1이 보통 이렇게 내려옵니다. 보통은 L하고 L1이 같은 쪽에 내려와서 연결이 되면 불이 켜지고 연결이 끊어지면 불이 꺼지는 그런 방식인데, 중간에 얘랑 얘를 선을 두 가닥을 넣어 놓습니다. 이렇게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위쪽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려올 것이고 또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려오겠죠. 이렇게 해서 실제로 스위치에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고 이렇게 연결되면 쭉 전기가 이렇게 흘러서 이러면 켜지죠. 현관 쪽에 핫라인이 내려옵니다. 여기에 스마트 스위치 모듈을 다는 거죠. 이쪽은 아예 이 스위치에서 선을 빼가지고 이 세 개의 선을 하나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묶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연락선이 두 개다. 이쪽도 연락선이고 이쪽도 연락선 두 개가 이렇게 바로 내려와요. 그래서 하나는 쓰지 말고 요 하나를 이제 스위치 모듈의 L 자리에 꽂고 요거를 이제 L1 자리에 꽂고 그 다음에 스위치 모듈에서 두 개 선이 나오죠? 요죠? 요거를 이제 스위치 보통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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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는데 이걸 한쪽에 이렇게 연결하고 얘는 한쪽에 이렇게 연결하면 이 두 쪽 어디든지 상관은 없습니다. 연결은 되어 있지 않지만 아무 때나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 이제 스마트 스위치를 한쪽에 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한쪽에만 스마트 스위치를 달고 반대쪽은 거실 쪽에는 옆에 스위치들이 있어요. 옆에 스위치 쪽에다가 스마트 스위치를 다는데 옆에가 이제 세 개면 스위치를 이제 이쪽 2구, 이쪽 1구 하지 말고 이쪽 2구, 이쪽 2구 해서 총 4개의 채널로 만드는 거죠. 그럼 채널 하나가 비죠. 그 비어있는 채널로 자동화를 하는 겁니다. 비어있는 채널이 뭐 켜지면 현관에 있는 스위치가 뭐 켜지고 뭐 꺼지고 이런 식으로 자동화를 걸어 놓아서 실제로는 자동 연결은 되어 있지 않지만 모양도 뭐 일반 원래 거랑 똑같이 그렇게 쓸 수 있는 방법, 저는 이 방법으로 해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 스위치에는 이제 스마트 스위치 모듈이 달려 있는 거고 이 스위치는 비어 있는 거예요. 비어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이 스위치랑 이 스위치랑 아무 상관이 없는데 여기에 이제 보통 요 두 개를 묶어서 스마트 스위치 하나를 달고 그리고 요 두 개를 묶어서 스마트 스위치 하나 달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이쪽, 하나는 이쪽. 여기서 두 2구짜리 하나는 이쪽, 이쪽 연결하는 것처럼 그냥 다 연결을 하는 겁니다. 네 개 다. 2구짜리를 위아래 연결하고 2구짜리 위아래 연결하면 이 세 개는 실제로 전등이랑 연결이 되지만 얘는 아무 스위치랑 상관없고 그냥 비어 있는데 스위치 모듈에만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요걸 갖고 자동화를 해서 얘가 켜지면 뭐 얘가 켜지고 얘가 꺼지면 얘가 꺼져라, 이런 식으로 자동화를 걸어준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실제로 스마트 스위치를 어떻게 다는지 그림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번 스위치, 그러니까 거실 쪽, 원래 이쪽에 까만 선, 연락선이 꼽혀 있었고 이쪽 두 개의 파란 선이 꼽혀 있었습니다. 이거 두 개는 현관 스위치 쪽 두 개에서 두 선이 날라온 거고 이거 세 개를 빼서 와구 커넥터로 하나로 묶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연락선이 이쪽 두 선으로 연결되었으니까 연락선이 반대쪽 현관 쪽으로 연락선이 들어가는 일이 생기겠죠. 2번 스위치에서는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번 스위치로 한번 가볼게요. 1번 스위치는 원래는 여기 이쪽 한 라인이 또 다른 데로 또 이동이 되어서 한 라인 쪽에 이 선이 이 두 개가 한 라인 쪽에 꼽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한 라인 쪽 여기에 원래는 꼽혀 있었고요. 그리고 파란 선이 여기에 하나 있고 여기에 하나 있죠. 요게 현관 쪽에 있던 두 선, 합선한 그 두 선입니다. 이것이 여기랑 여기에 각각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개 선을 다 빼서 한 라인은 한 라인대로 와고 커넥터로 묶어주고, 그리고 이 스위치 모듈 쪽에도 한 라인이 들어가야 되니까 와고 커넥터로 묶어서 요렇게 L 자리에다가 이제 꼽아줬어요. 스위치 모듈 연락선도 꼽아줘야 되는데 이 선하고 이 선이 연락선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는 죽여서 쓰지 않았고 전원 테이프로 묶어 놓기만 하고 나머지 하나를 L1 자리에 꼽았습니다. 그리고 COM하고 S1은 이게 스위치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이게 원래 1구 스위치만 쓰면 되는데 1구 스위치가 없어서 2구 스위치 모듈 달아놨거든요. 스위치를 각각 이쪽에 하나, 둘 중에 어떤 거에다가 연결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이쪽 하나, 이렇게 해서 스마트 스위치 모듈을 달았습니다. 이제 반대쪽은 아까 묶어놨는데 거기에 비어있는 채널로 자동화를 하는 거를 이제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이게 반대쪽 스위치 모듈의 모습입니다. 네, 거실 쪽은 4구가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스마트 스위치 하나로 이쪽을 스마트 스위치 1번으로 이렇게 묶어줬고요. 이쪽은 이렇게 두 개를 이 스마트 스위치로 묶어줬습니다. 이 묶는 방법은 다른 영상에 설명한 게 있으니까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설명글에서 링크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세 선 있죠? 이 세 선이 지금 와고 커넥터로 하나로 묶여 있는데 원래 이 얘네들이 이 밑에 스위치에 세 선이 연결되어 있었던 겁니다. 근데 여기 지금 원래는 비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이쪽 2구짜리 스위치 모듈에서 S2 연락선 꼽혀 있죠. 그죠? 그리고 COM선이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점프돼서 이쪽 연결되어 있죠. COM이 결국은 이제 이쪽에 연결된 거고 S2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스위치는 실제로 켜면 모듈에서는 인식하지만 여기 L1이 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작동은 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커패시터가 필요한 모델이어서 전등에 커패시터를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전등 쪽에다가 등 하나 더 단다고 생각하시고 커패시터를 연결하시면 되고요. 이게 두 개 스위치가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전등도 두 개겠죠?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의 커패시터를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얘도 커패시터 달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연결하시면 배선은 완료되고요. 자동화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